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갱년기에 찾아오는 가장 흔한 증상 중 하나가 바로 얼굴이 빨개지면서 열감을 느끼는 안면홍조일 텐데요. 안면홍조가 생기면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고 얼굴이 뜨거워지다 보니 피부가 건조하고 푸석푸석해지기도 쉽고요. 심한 경우 얼굴 피부가 가려운 증상을 호소하시기도 하는데요. 얼굴이 뜨거워지기만 하고 빨개지지는 않는 면열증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갱년기 때 안면홍조가 많은 이유는 갱년기가 되면 호르몬 불균형이 심해져서 몸의 기운이 허약해지기 때문인데요. 기운이 허하면 몸속 진액이 부족해지고 진액이 부족하면 몸에 열이 많아지면서 이 열이 얼굴로 올라오면 안면홍조가 되는 것입니다. 몸이 허해서 나는 열을 허열이라고 하는데요. 몸에 열이 많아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 본인은 열감을 느껴도 실제로 체온을 재보면 거의 정상으로 나옵니다. 특히 갱년기에 안면홍조가 생기는 분들 중에는 혀나 입안도 같이 뜨거운 경우가 많은데요. 혀가 화끈거리면서 혀에서 매운 느낌이 들거나 혀가 따갑고 아픈 것 역시 몸에 허열이 있을 때 생길 수 있는 증상입니다. 갱년기에 허열이 몰리기 쉬운 대표적인 장부가 바로 간과 심장입니다. 그 중에서 심장에 열이 있으면 혀에서 심장 건강을 나타내는 혀끝 삼분의 일 부분에 빨간 점과 돌기가 나타날 수 있고요. 혀끝 부분이 다른 곳에 비해 눈에 띄게 빨개지면서 이 부분이 부어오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혀끝 부분이 움푹 파이거나 혀 갈라짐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밖에 입안에서 쓴맛이 느껴지는 구고증도 생길 수 있고요. 가슴이 빠르게 뛰거나 조그만 일에도 가슴이 쉽게 두근거리기도 하고 이런 증상들이 밤에 더 심해져서 죽을 것 같은 공포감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장열은 수면 상태와도 관련이 깊기 때문에 잠에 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잠을 깊이 못 주무셔서 꿈을 하루에도 여러 번 꾸시거나 자다가 중간에 자꾸 깨시는 등 수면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안면 홍조로 오신 분들에게는 잠을 잘 주무시는지를 꼭 체크해 봅니다. 즉, 안면 홍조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얼굴에 열이 오르는 원인 장부를 찾아내서 그 장부를 치료하는 약재들을 써야 합니다. 심장열뿐만 아니라 간이나 위장에 생긴 열이 안면 홍조의 원인이 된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한의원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에서 안면 홍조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